자, 이번에 할 게임은 Cold Call, 일방적인 전화라는 스팀 신작 공포게임이고요. 게임 가격은 1,100원입니다. 이 게임의 스토리는 하트웰 경관은 비명소리가 들린다는 신고를 받고 출동하게 되는데 라고 하네요. 일단 번역본을 받고 플레이하기 때문에 어색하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New game. 주인공이 지금 차를 타고 가고 있죠. 415 동쪽 거리에서 신고가 접수되었다. 이웃들이 괴성과 비명을 들었다고 한다. 아무래도 가족 간의 불화가 일어난 것 같다.
Dispatch, this is Officer Frederick Hartwell.
프레데릭 하트웰 경관입니다.
What's the address?
주소가 어딥니까? 84 애싱턴 거리입니다.
10-4, heading there now.
지금 그곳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이렇게 Cold Call 주인공이 접수하고 이제 그곳으로 가는 건가 봐요. 하트웰 경관이.
Dispatch, stand by.
현재 도착했습니다.
Front door to the property's open.
집 정문이 열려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뭐 어떻게 해야 되지? 먼저 들어가는 건가? ASD가 뭐임? 이게 뭔가 이런 식으로 진행하는 건가 봐. 뭐 주변 둘러보는 게 안 되고 정면에서만. 여기 근데 뭐가 있는데? Electric panel. 그냥 바로 들어가도 되려나? 들어가 볼까? 헉, 들어갔어.
Police officer!
뭐야?
If anyone's here, make yourself known.
경찰이다! 누구든 집에 있다면 신호를 밝혀라.
God, it's cold in here. Ooh, really cold.
집안이 왜 이렇게 춥지? 너무 추워. 집을 샅샅이 뒤져보래요. 어떻게 뒤질까? 잠깐만. 여기 한번 가볼까? 아무도 없나요? Call Boiler Guy? 이게 뭐지? 눈사람 있다. 눈사람 뭐야? Wood. 장작이 있고요. 다시 뒤로 가야 되나? 일단 여기 뭐 없는 것 같죠? 그 다음에 Family Picture. 가족사진, 그림, painting, 캠핑 히터. 캠핑 히터 안 틀어진다. 오른쪽 방 가볼까? 랩탑. 패스워드로 잠겨있대요. 여기 들어가 보자. 차도 있어. 여기 차고 같고 여기로 못 넘어가네? 지금 총 안 쏴지는 것 같아. 일단 다시 돌아가자. 여기 왼쪽 방. 여기 좀 따뜻하나? 오케이. Painting. 뭐 쪽지가 있는데 쪽지는 뭔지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family 가족 사진. 아직까지는 뭐 수상한 거 없는데? 크리스마스 트리. 오케이. 다시 나가자. 위로 올라가 볼까?
Police officer! Anybody up here?
경찰입니다. 여기 계신가요? 아직까지 아무도 안 보이거든요? 여기 왼쪽 방. <clears throat> 여기 화장실. 방금 어떤 소리 들리지 않았나? 아무도 없어요? 경찰이에요, 경찰. 왼쪽 방. 핸드폰. Someone's phone. 누군가의 핸드폰. 핸드폰이 불빛이 켜져 있네? 딱히 눌러도 뭐 아무것도 안 되고. 여기 방. 여긴 애기 방이네? 애기 방. Mommy. Creepy toy. 무서운 인형. 뭐 별다른 건 없는 것 같은데? 다른데 뭐 또 조사할 만한 게 있나? 2층도 마찬가지로 뭐 없는데? 잠깐만요. 다시 내려가자. 이제 나가자. 여기 뭐 없네. 지원 요청 올 때까지 여기서 뭐 존버할까? 뭐 집에 아무도 없는데? 잠깐만, 여기는 지하로도 갈 수 있네? 지하. 아, 여기까지 조사하면 이제 다 조사한 건가? 여기도 쪽지 있는데 클릭 안 되고요. 올라가자.
Something doesn't feel right.
아, 느낌이 좋지 않아.
I'll head back to my cruiser.
일단 뭐야?
What the hell?
뭐야? 뭐임? 울음소리와 원인을 조사해라? 울음소리가 어디서 난다는데? 이 울음소리가 어디서 나는 거지? 뭐야? What is that? 화장실은 아니야. 애기방인가? 이거 뭔가 라디오 음성 같은데? 뭐야? 아, 애기 인형 클릭하니까. 아, 뭐야. 아무것도 아니었잖아. 애기 인형에서 나는 소리였네.
Maybe I'll take a quick look at the electrics.
아, 전력장치를 확인해봐야겠군. 오케이. 지금 이게 뭐 갑자기 뭐가 어떻게 된 거지? 일단 전력장치 확인하려면 이거 electric panel. 지금 비밀번호가 잠겨있네요? 비밀번호가 잠겨있는데 잠깐만. 아까 막 쪽지 같은 거 있었잖아. 지하에. 1371. 비번 1371. 1371. 1, 3, 7, 1. 열었다. 그리고 이거를 올려주면,
Well, that can't be good.
아, 작동이 되지 않네.
Something must be overloading the circuit.
뭔가 회로를 과부하시키고 있는 것 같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원인을 조사해야 되나? <gasps> 뭐야?
Police! Show yourself!
경찰이다! 모습을 보여라! 뭐야? 뭐지? 방금 여기 누구 있었는데?
Nobody here. I think the cold's getting to me.
아무도 없어. 추위가 점점 심해지고 있군. 어떻게 하지? 어떻게? 뒤에 눈사람 어디 갔냐? 눈사람 사라짐. 뭐야? 여기 집 난방이 안 돼서 이게 설마 그건가? Call boiler guy? 그 보일러 사람을 부르라는 건가? 여기 쪽지가 있었네? 쪽지는 번역이 안 돼 있네요. 아무튼 뭐 영상 올라갈 때 번역 돼 있겠어요. 오케이?
The fire went out.
아, 뭐야.
The pipes will freeze if I let the temperature drop any lower.
불이 꺼졌어. 온도가 좀 더 떨어진다면 파이프마저 얼어버릴 거야. 뭐야. Restart the fire? 아, 여기 화로 지금 불 꺼졌잖아. 아, 지금 저거 전력은 아예 킬 수 있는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이벤트인가? 이거 챙긴 다음에 가서 여기다가 꽂아주면 이제 불 나오겠죠?
No hot water, no electricity, no sign of anybody.
따뜻한 물도 없고 전력도 없고 이 집 아무도 없는 것 같아.
What's going on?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지? 뭐야? 진동 소리 울린다. 이거 핸드폰 아니야? 뭔 소리야? 뭐야?
Hello? Who is this?
누구세요? 뭐야? 방금 울음소리 어디서 들린 거지? 뭐야? Shit. 핸드폰. 아까 핸드폰 진동 소리 같은 거 들렸는데? 이거 비번은 또 어디서 찾을까? 비번. 아, 비번이 문제네. 이건 뭐야? Dear, 25 January? 25 January? 25 January?
25 January. 여기도 뭐 떨어져 있는데? Missing. 세라 에반스? 누구 실종됐대. 여기도 뭐 있다. 애기 사진 있어. 바리 뭐 어쩌고저쩌고. 아, baby. 12 August? 아까 뭐 0812? 0812인가 그럼? 0812? 아니 잠깐만. 이거 지금 그거 해줘야 되나? 불 꺼졌나 혹시? 아, 계속 켜지지. 혹시 모르니까 불 계속 넣어주고요. 0812? 0812. 안 되는데? 그럼 1208인가? 08 0125? 안 되는데? 0812 뭐 눌러야 되나? 안 열려. 다른 거 뭐 단서가 없는데? 여기도 쪽지 있는데 번역이 안 돼 있고요, 나한테는. 바닥에 있는 쪽지랑 애기 사진에 적혀있던 숫자를 합치라고? 아, 더하라고? 25랑 12를 더하라고? 25랑 12 더하기? 12월 25일? 두 개 합쳐서 1, 12월 25일이라고? 된다! 열림. 뭘까? 알람. 알람 뭐야? 안 되고. 메시지. Are you almost here? Yes, I see you. Parking up. Thank you for a lovely. 아, 오케이. 뭐 메시지 내용? 전화 설정. 사진. 사진 클릭 안 된다. 뭐 전화기도 안 되고요. 다른 거 뭐 볼만한 거 없는 거 같네요. 어머 깜짝아! 아 뭐야, 죽여!
Police! Get back!
돌아! 물러서! 뭐야?
야, 쏴, 쏴, 쏴! 죽어! 쐈다. 아, 깜짝아.
Was that a snowman?
뭐야, 눈사람이야?
I need to get out of here right now.
이곳을 당장 나가야겠어. 나가자.
I can't open the door.
뭐야? 문 잠겼어.
It's like something's holding it shut.
뒷문으로 나가야겠어.
I'll try going out the back.
뒷문, 뒷문. 엄마 깜짝아! 또 쏴, 또 쏴! 이 눈사람 뭐야? 오케이, 쐈다.
This is Officer Hartwell, 1033.
하트웰 경관이다.
I need backup at 84 Ashington Way, East Avenue.
워싱턴으로 거리로 지원을 요청한다. 동쪽 거리다.
Hurry!
빨리 서둘러. 무전 안 되나봐.
Damn it. I really hope they heard that.
아, 누군가 들었으면 좋겠는데. 이제 어떻게 하지? 눈사람 때문에 나 지금 갇혔어.
There's no way that thing's gonna let me leave. If it really is just a snowman, better generate as much heat as possible.
아, 이곳에서 나갈 방법이 없는 것 같아. 이곳에 있는 건 마치 눈사람 같았어. 가능한 이곳을 따뜻하게 만들어야겠어. 그러면은 다시 이거 챙기고 따뜻하게 만들자. 아, 아직까지는 뭐 불 잘 작동하네요. 이제 뭐 어떻게 해야 될까? 화염방사기를 만들라고 목적이 나왔다는데? 뭐야 이거. 비번 잠겨있다. Toolbox. 지금 집 밖에 못 나가거든? 잠깐만. 지금 우리가 안 된 게 그 뭐냐. 지금 우리가 못한 게 뭐 있더라? 여기 노트북. 노트북 이제 되네? 아까 안 됐었는데? 여기는 알파벳 치는 거다. 이거 숫자가 아니고 알파벳이 비번이네? 알파벳이면은 아까 그 핸드폰 이거 아님? 이거 기억 좀 해주셈. 문자 이거 아님? 이거 한번 해볼까? 자, C H A R L O T T E. 오, 된다! 됐어. 그 다음에 여기서 뭐 쓰레기통? 쓰레기통에 뭐가 많이 있네요? 문자, 메일. 잠깐만.
뭐야, toolbox 비밀번호 751이라고 적혀있는데? Toolbox 비밀번호가 751이야. Toolbox 비밀번호. Toolbox. 아마 깜짝아! 아씨, 뭐야.
I feel like I'm losing my mind.
아, 정신이 이상해지고 있는 것 같아. 751. 열쇠 얻었다. 열쇠 어디 거지? 열쇠가 뭘까? 열쇠? 설마 여긴가? 여기네. 뭐 라이터 같은 거 챙겼어요. 여기 왜 들어온 거지?
Let's see how you like this.
아, 이걸로 화염방사기 만들었구나. 아, 따뜻하게 할 만한 거 모조리 작동시키래. 그거 얘기하는 건가 그러면? 히터박스? 하나 작동시켰고요. 여기도 있다. 방마다 다 해줘야 되나봐. 날이 너무 추워서 이거 작동을 시켜줘야 되나봐요. 여기도 있나? 여기 없지. 여기는 나무를 넣어주고요. 일단 올라가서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다 했다. 다 했어. 이제 지원이 올 때까지 살아남으래. 어떻게 하지? 이게 뭐야? 뭐임? 차고는 근데 어떻게 따뜻하게 해주지? 엄마 깜짝아! 화염방사기! 깼다. 아, 이것들 지금, 아, 나 뭔지 알겠다. 그 방마다 불 꺼지면 히터기 작동시켜주고 그 해야 되네. 지금까지는. 그럼 근데 차고는 어떻게 밝게 해줘야 돼? 차고? 차고 밝게 하는 거 없는데 여기? 아, 모르겠다. 차고는 남기자. 화장실. 코드는 뭐야? 코드는 뭐야? 오케이. 내려가. 아! 그거 없다. 엿됐다. 됐다.
아, 마스터. 아, 뭐야. 아, 씨, 뭐야. 아, 고드름. 고드름 이거 깨줘야 되나봐. 나한테 공격하는 거야. 아, 나 기름 없는디? 야, 이거 개빡센데? 기름은 어떻게 관리해, 기름? 아, 여기 있네. 아, 챙길걸. 이 빌어먹을. 아, 이거 상태로는 안 되나 보네. 오케이. 기름 하나 챙겼고요. 이제 안 맞으면 돼. 아, 그거 안 챙겼다. 아, 나 이거. 오래도 버티네, 오래도 버티. 아, 잘못했다. 오케이. 잘하고 있음. 오케이. 좋아. 아니, 경찰 언제 오냐? 경찰 언제 와? 아, 에바! 오케이, 컷. 오케이. 혹시 모르니까 여기 넣어주고. 잘하고 있어. 존버 중. 올라가서 마스터 켜주고. 컷. 아니, 경찰 어디서 오는 거냐? 지원 왜 이렇게 안 와?
Look at what he did to me. For her.
아, 나 화장실 똑같아.
꺼져. 됐어. 아주 잘하는 중. 일로와. 아주 뜨거운 맛을 보여주지. 별거 없네. 그지?
Lies. It was all lies.
됐어. 아, 화장실 자꾸 꺼지네. 아! 아, 조졌! 아! 아! 야, 경찰 이거 안 오는디? 아.
He took me away from them. So I took them back.
아, 씨, 나 한 대 맞으면 사망이다, 이제.
Hartwell, we're outside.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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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바깥에 도착했대.
God.
아, 신이시여, 감사합니다. 나가. 뭐야, 나왔나?
Outside the house!
어, 집 바깥 나왔다.
We don't see you.
뭐라고요? 당신 안 보이는데요?
Where's the road?
어, 도로 어디 갔어?
Where's my car?
내 차는?
Where the hell am I?
내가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뭐임? 뭔데? 어, 눈사람 뭐야?
Oh no.
아, 안 돼.
Hartwell!
하트웰. 헉? 뭐야? 뭐 어떻게 된 거야, 마지막에? 하트웰 경관이 실종되기 전에 찍었던 마지막 영상입니다. 그곳 살던 아르디안 에반스와 그의 자식들도 실종되었습니다. 사라 에반스 사건은 다시금 회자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워싱턴 거리의 미스테리로 남았습니다. 결국 집은 빠르게 녹슬어서 철거되었습니다. bodycam 영상은 거짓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샬롯은 체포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오, 오케이. 좋습니다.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좋아요.